안녕하세요. 공모주 청약 이야기를 하고 있는 월급루팡 원로입니다. 오늘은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의 수요예측 결과가 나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공모주 청약에 참여할지 말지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고자 합니다. 이에 앞서 제가 사과드릴 내용이 있는데 어제 올렸던 영상에서 코스닥이 이렇게 상승하는 모습을 보면서 제가 우르디급 태세전환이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사실 얘는 우르디가 아니라 우디르입니다. 이게 리그 오브 레전드라는 게임의 캐릭터 중에 하나인데 제가 워낙 게임을 한 지가 오래돼서 제가 착각을 한 것 같습니다. 너무 죄송하고 앞으로는 좀 더 자세하고 신뢰성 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기 위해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의 기관 수요예측 결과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정 공모가는 밴드 상단인 17,400원을 찍었고 기관 경쟁률은 보시는 것과 같습니다. 이거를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기 위해서 S.L.매트릭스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SL 매트릭스상 지앤비 엔지니어링은 4사분면 끝에 걸쳐 있습니다. 의무보유 확약 비율이 워낙 낮은 데다가 지금 경쟁률도 그렇게 큰 게 아니기 때문에 지금 여기 선에 거의 걸쳐 있다시피 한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4사분면에 있기 때문에 저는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이유가 1사분면, 2사분면, 4사분면에 있다고 해서 모든 공모주가 다 상승을 하는 게 아닙니다. 상승할 확률은 높지만 반드시 수익을 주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공모주들을 모두 참여해서 합계가 모두 썸을 냈을 때 수익을 가져다 주면은 나는 공모주 투자를 잘하고 있구나 할 수 있을 텐데 그냥 1사분면에 있었어, 2사분면에 있었어, 4사분면에 있었어가 아니라 오늘은 1사분면에 있는 것 중에 하나를 투자해 볼까 해서 만약에 손실이 난다면 결국 그분은 손실이 난 거기 때문에 이런 투자 방법은 결코 옳지 않고 모든 경우의 수를 다 참여해서 합계를 냈을 때 수익을 가져다 주는 그 방법을 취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습니다. 공모주 참여 세부 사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앤비에스 엔지니어링의 경우 앞서 살펴본 것처럼 17,400원의 확정 공모가가 체결되었고 청약 주관사는 삼성증권입니다. 청약 수수료는 2,000원이며 청약일은 19일, 20일 양일간 이루어집니다. 청약증거금 환불일은 22일입니다. 상장 예정일은 10월 29일 금요일입니다. 마지막으로 공지사항입니다. 저는 균등배정을 노리고 투자를 하기 때문에 레버리지 이용하시는 분들은 기업 분석 또한 하시기 바라며 원로는 항상 투본선을 지향합니다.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